몸이 마음을 따라주지 않는다는 걸 처음 실감했던 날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남편과 손을 잡고 누워있던 밤이었습니다. 젊었을 땐 서로 얼굴만 봐도 가슴이 뛰었는데 그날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습니다. 손끝이 닿았는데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심장은 뛰고 있었지만 몸은 전혀 달아오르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끌리는 마음은 있는데 아무런 감각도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이유를 몰랐던 저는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날 이후 부끄럽고 민망한 감정이 자꾸 밀려왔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게 시작이었나 봅니다. 무너지는 자신감을 감추느라 괜히 투정 부리고 말없이 등을 돌리고 핑계를 대던 밤들이 그렇게 쌓였습니다. 어떤 날은 남편이 먼저 다가와도 괜히 피곤하다고 둘러댔습니다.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괜히 짜증만 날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도 속으로는 계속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만 이상한 건가? 다른 부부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 걸까? 이런 얘기를 누군가와 나누는 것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병원에 가서 물어보기도 민망하고 친구들한테 털어놓는 건 더 부끄럽고요. 결국 저는 제 자신에게도 외면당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글을 읽는 분들 중에도 지금 이 상황이 낯설지 않은 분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남들은 아무렇지 않게 사는 것처럼 보이는데 내 몸만 이상하게 변한 것 같은 그런 감정. 그럴 때일수록 가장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고요? 이 시기를 아무런 대책 없이 넘기면 나중에는 단순한 위축이 아니라 관계 단절이라는 끔찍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안 하고 살아도 괜찮았다고요? 그 말 절대 믿지 마세요. 실제로 관계가 끊긴 뒤 우울증과 자존감 저하로 병원을 찾는 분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지금 이 순간 그만 보고 뒤로 가시면 인생 후반전을 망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60대 이후의 성생활은 다시 시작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전처럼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는 다르게 해야 몸도 마음도 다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헛소리하지 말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저는 이걸 단순한 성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와 존엄의 회복이라고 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회복할 수 있는 정보들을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지금 아니면 늦습니다. 나는 이 분야에서 30년을 넘게 일해왔지만 지금도 종종 망설이게 되는 질문이 하나 있다. 선생님, 도대체 이 나이에 뭘 어떻게 해야 하죠? 이 단순한 질문 속에는 참 많은 것들이 들어있다. 어떻게 다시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방황하는 마음. 체력은 예전 같지 않고 마음은 아직 식지 않았는데 몸이 말을 듣지 않는 괴리. 그 모든 게 녹아있다. 어떤 사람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한다. 그냥 포기하면 안 될까? 이제 와서 다시 배우는 것도 웃기고 괜히 건드렸다가 더 어색해지면 어쩌나 걱정이 든다고 말이다. 하지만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 우리는 아주 중요한 걸 놓치게 된다. 바로 지금의 내 몸에 맞는 방식을 찾는 기회다. 예전 방식대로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것이다. 다시 말해 우리가 바꿔야 하는 건 몸이 아니라 방식이다. 예전에는 본능대로 움직여도 몸이 따라줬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몸의 관절, 근육, 혈관, 피부까지도 모두 바뀌었다. 그런데도 옛날처럼 밀고 당기고 누르고 비틀려고 하면 몸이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다. 그렇다고 포기하라는 말은 아니다. 지금 이 순간 가장 필요한 건 무리하지 않고도 서로를 느낄 수 있는 방법이다. 이걸 놓치면 관계 자체가 멀어질 수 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묻기도 한다. 그럼 그냥 손만 잡고 살아야 합니까? 그건 절대 아니다. 나는 오히려 지금 이 시기가 새로운 감각을 찾아가는 시작점이라고 본다. 당신이 60대든 70대든 상관없다. 몸의 구조는 누구나 다 다르고 통증의 기준도 사람마다 다르다. 중요한 건 서로가 불편하지 않으면서도 친밀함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다. 이쯤에서 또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를 꺼낸다. 맨날 그런 얘기만 반복하는 거 지겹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린다. 반복하는 게 아니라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는 것이다. 예전처럼 무리한 체위가 아니라 지금의 내 몸에 맞는 두 사람 모두가 편안한 자세.
그걸 찾는 게 이번 이야기의 핵심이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상처를 입고 있다. 무슨 상처냐고? 바로 자기 몸에 대한 모욕이다. 남들에 비해 기능이 떨어진다고 느끼면 스스로를 탓하고 낙인 찍는다. 특히 성생활과 관련해서는 이게 더 심각하다. 나는 이제 쓸모없는 몸이 된 건가? 내가 이걸 못하는 건 뭔가 잘못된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깊게 박히기 시작하면 성에 대한 모든 감각이 사라져간다. 무서운 건 이게 정말 눈에 안 보이게 천천히 진행된다는 점이다. 처음엔 그냥 불편함이었다. 나중에는 피로감이었다. 그 다음엔 아예 거부감으로 바뀌었다. 이 단계로 접어들면 어떤 체위도 어떤 방법도 소용이 없다. 감정 자체가 벽처럼 굳어버렸기 때문이다. 이런 상황이 되지 않기 위해선 몸을 먼저 알아야 한다. 그리고 내가 강조하는 건 편안함이다. 당신이 지금 어떤 성생활을 하고 있든 불편한 자세에서 절대 만족은 일어나지 않는다. 특히 요통, 무릎 통증, 목 디스크 같은 문제가 있다면 더더욱 그렇다. 그런 분들에게 가장 먼저 권하는 게 옆으로 눕는 자세다. 누군가는 그게 무슨 자세냐 하겠지만 이 자세 하나로 부부 사이가 다시 웃음을 되찾은 경우를 수도 없이 봐왔다. 이 자세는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피부 간의 밀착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감정적 교감이 훨씬 깊어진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에겐 쿠션을 무릎 사이에 끼우는 방법도 알려드린다. 이건 단순한 편의 도구가 아니라 통증을 줄이고 움직임을 안정화시키는 아주 유용한 방법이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다. 지금부터 나누는 자세 하나하나가 단순한 체위 설명이 아니라 회복의 기술이라는 사실이다. 이 부분에서 말장난 그만해라는 분들 집중하셔야 한다. 이건 누군가가 만들어낸 이론이 아니라 수백 명의 실제 부부들이 몸으로 증명한 방법이다. 지금 그만 보시면 가장 중요한 첫 단추를 놓치는 겁니다. 침대 위에서의 자세 하나가 부부 관계 전체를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걸 깨닫는 사람은 생각보다 적다.
몸이 무겁고 관절이 굳어갈수록 성관계라는 건 단순히 쾌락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과 자존감의 문제가 된다. 특히 남성들은 체위 하나로 본인의 남성성을 증명하려는 습관이 있다. 하지만 그건 젊을 때 이야기다. 지금은 내가 상대를 누르거나 밀거나 하는 힘을 보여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어느 쪽이든 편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받아야 한다. 그래야 관계가 지속될 수 있다. 내가 권하는 또 하나의 체위는 의자를 활용한 방식이다. 침대보다 오히려 더 편안한 자세를 제공하는 경우가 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이뤄지는 접촉은 허리 부담이 훨씬 적다. 무릎과 어깨가 약한 분들일수록 침대 위에서 허리를 세우는 게 힘들다. 하지만 의자는 몸의 무게를 지지해 주기 때문에 훨씬 안정적인 자세가 가능하다. 특히 여성 입장에서 스스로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점은 무척 큰 장점이다. 남성은 기대어 앉고 여성은 앞에서 천천히 호흡을 맞춰가며 리듬을 조절하면 된다. 이런 구조는 격한 움직임 없이도 서로의 감각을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물론 처음에는 어색하다. 그렇다고 포기해서는 안 된다. 누군가는 이걸 보며 그게 뭐 대수냐며 비웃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지금 진지하게 말씀드린다. 당신이 10년 넘게 잠자리를 피하던 배우자와 이 자세 하나로 다시 가까워질 수 있다면 해볼 만하지 않겠는가. 지금 몸이 아프다고 힘들다고 더 늦기 전에 이런 방법을 시도해 보시라. 오히려 이런 체위가 관계를 되살리는 유일한 다리일 수 있다. 지금 이 시기를 넘기고 나면 다시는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멀어지는 걸 경험하면 그땐 정말 늦는다. 정말 진심으로 드리는 말이다. 가끔은 이런 말을 들을 때가 있다. 그런 자세, 그런 방법 다 필요 없고 그냥 예전처럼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 말을 들을 때마다 한숨이 절로 나온다. 세월이 흐르면 몸이 변한다는 걸 모르는 건지 알고도 인정하지 않는 건지 모르겠다.
예전처럼 하면 된다고? 지금 60대, 70대가 된 당신의 허리와 무릎, 엉덩이, 관절은 예전이 아니다. 그때 그 자세를 그대로 따라 했다가는 그날 밤이 아니라 그 다음 날 병원 신세 질 수 있다. 이건 농담이 아니라 실제로 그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봐왔다. 심지어 성관계 중에 허리를 삐끗해 며칠을 누워 지낸 분도 있었다. 그래서 나는 매번 강조한다. 성생활은 기술이다. 그리고 나이 들어서는 이 기술을 다시 배워야 한다. 몸에 맞지 않는 자세는 관계 자체를 망칠 수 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그로 인해 자신감이 송두리째 무너진다는 것이다. 한 번의 실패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평생의 두려움으로 남는다. 그걸 모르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사람들을 보면 답답할 지경이다. 이쯤 되면 꼭 한마디는 해야겠다. 이걸 허튼 소리라고 치부하는 사람들, 정신 좀 차리시라. 당신은 배우자의 몸이 힘든 줄도 모르고 지금도 과거에 갇혀 살고 있다. 지금까지 소개한 체위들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 이건 의학자가 연구실에서 만든 것도 아니고 책상 위에서만 상상한 것도 아니다. 수많은 노부부들의 실제 경험에서 나온 지혜다. 다시 말하지만 지금 그만 보시면 나중에 가장 중요한 순간에 어쩔 줄 몰라 허둥대게 된다. 이 영상은 누구보다도 그 순간을 준비해야 하는 사람들을 위한 안내서다. 당신이 부끄러워서 입을 다물고 있어도 나는 당신의 몸을 알고 있다. 그러니 이제는 부끄러워하지 말고 필요한 걸 제대로 배우시라. 한 번의 각도 실수로 허리가 번개처럼 저려와 그대로 굳어버리는 장면을 현장에서 수도 없이 보았다. 침대 모서리에 걸린 골반이 삐끗하는 순간 숨이 막히고 얼굴이 하얗게 질려 손가락이 떨린다. 그날의 공포가 다음 만남 전체를 집어삼키고 결국 침실문 자체를 닫게 만든다. 서울 은평구에 사는 81세 김순철 할아버지는 허리 수술 이후로 누워있는 자세에서 통증이 심해져 몇 달 동안 침대 근처에만 가도 몸이 굳었다. 아내의 손을 잡고 싶어도 허리 앞쪽이 번쩍거리며 경고하는 바람에 땀이 식었다.
나는 부부에게 준비 시간을 7분으로 정하고 움직임 시간은 5분에서 8분 사이로 제한하는 방식부터 제안했다. 준비 시간에는 허리 아래에 담요를 돌돌 말아 지지대를 만들고 무릎 안쪽 사이에는 작은 베개를 끼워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잡아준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지대의 높이다. 담요는 손 너비 하나에서 하나 반 두께가 적당하다. 높이가 과하면 허리가 과하게 꺾여 통증이 올라오고 낮으면 자세가 흐트러진다. 다음 단계로 나는 스푼 변형을 권했다. 남성은 벽을 등지고 옆으로 눕고 여성은 뒤에서 등을 밀착해 허리 뒤쪽을 손바닥으로 받친다. 이때 발목은 서로 포개지지 않게 평행으로 두고 종아리는 침대에 편안히 맡긴다. 호흡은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쉬는 길게 내보내기 위주로 맞춘다. 숨을 내쉴 때마다 허리 아래의 담요가 미세하게 내려앉는 느낌을 확인하면 긴장이 풀린다. 움직임 시간에는 밀거나 당기지 않는다. 오히려 밀착을 유지한 채 골반을 손톱만큼만 회전시키는 방식으로 감각을 깨운다. 겉으로 보기에는 거의 움직임이 없는 것 같아도 실제로는 몸 깊은 곳에서 따뜻한 열이 올라와 손끝이 먼저 반응한다. 마지막 1분은 정지 시간이다. 이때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호흡과 맥박만 느낀다. 정지 시간은 불꽃이 아니라 잔불을 지키는 시간이라 생각하면 이해가 쉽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정지 시간을 못 견딘다. 빨리 끝내야 안심이 된다고 생각해서다. 하지만 서두르면 다음 날 통증이 보복한다. 부부 모두가 안정을 느끼는 지점에서 멈추는 훈련이야말로 관계를 지키는 안전벨트다. 여기까지 들으면서 서론이 길다며 또 비슷한 소리를 한다고 불평하는 분들이 있다면 이것은 반복이 아니라 안전을 위한 확인 절차라는 점을 분명히 해둔다. 실제로 허리 삐끗 한 번으로 몇 주 동안 고생하는 사례가 적지 않다. 그 고통을 알기에 나는 오늘도 준비 시간과 정지 시간을 다시 적는다. 이 단계를 지키면 몸은 억지로가 아니라 스스로 움직일 준비를 한다.
몸이 스스로 움직일 준비를 할 때 비로소 마음도 따라온다. 이 단순한 원리를 이해한 사람은 침실에서 두려움이 아니라 기대를 느낀다. 준비 시간 7분, 움직임 5분에서 8분, 정지 1분. 숫자는 차갑지만 이 순서가 만들어내는 온기는 놀랍도록 따뜻하다. 오늘 밤 담요 하나와 작은 베개 하나만으로도 당신의 방은 전혀 다른 공간이 된다. 그 첫 발을 내딛는데 필요한 용기는 생각보다 적다. 필요한 건 정확한 순서와 서로의 호흡뿐이다. 이를 지키는 부부에게서 나는 다시 살아난 눈빛을 본다. 그 눈빛은 과장된 불꽃이 아니라 오래가는 등불에 가깝다. 등불은 흔들리지만 꺼지지 않는다. 가끔은 몸이 아니라 바닥이 문제다. 미끄러운 이불 커버 하나가 밤을 통째로 망친다. 비단처럼 반들거리는 천 위에서 골반이 앞에서 뒤로 미끄러지고 목이 꺾이면서 어깨가 굳는다. 다음 날 아침 허리뼈 주변이 돌덩이처럼 굳어 일어나기도 힘들어진다. 나는 첫째로 침구의 마찰을 고치는 편이 안전하다고 본다. 면 소재의 얇은 커버를 맨 위에 깔고 그 위에 무릎 길이의 수건을 길게 펼쳐 경계선을 만든다. 경계선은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게 몸의 중심을 기억시키는 역할을 한다. 둘째로 베개의 높이를 조정한다. 베개는 10cm에서 12cm 범위가 무난하고 목 뒤에서 어깨로 이어지는 곡선을 따라가도록 가장자리의 두께를 살짝 낮춘다. 셋째로 발받침을 둔다. 침대 아래에 두꺼운 책 두 권 정도의 높이를 만들어 발끝이 바닥을 느끼게 하면 골반의 방황이 멈춘다. 넷째로 온열 준비를 짧게 한다. 허리 뒤쪽과 아랫배에 미지근한 찜질을 7분 정도 올려두면 피부 감각이 먼저 깨어난다. 피부가 깨어나야 근육이 따라온다. 여기에 리듬을 더한다. 벽시계의 초침 소리를 60초 동안 세며 들숨과 날숨을 맞춘다. 들이마실 때는 갈비뼈 옆이 넓어지는 느낌, 내쉴 때는 배꼽이 안쪽으로 가라앉는 느낌을 확인한다. 이 리듬을 3세트 반복한 뒤에야 움직임을 시작한다. 움직임은 크지 않다. 허벅지 안쪽을 베개로 살짝 벌려두면 골반이 안정되고 허리는 흔들리지 않는다. 팔꿈치는 몸통 가까이에 두고 손바닥은 아랫배나 허벅지 위에서 천천히 미끄러지듯 머물게 한다.
이렇게 하면 힘이 근육 속에서 둥글게 퍼지고 관절은 날카로운 방향으로 꺾이지 않는다. 어느 순간 몸이 스스로 속도를 정한다. 그때 반걸음 멈춘다. 멈춤은 두려움이 아니라 감각을 모으는 기술이다. 멈춰야 더 멀리 간다. 여기까지 설명하면 꼭 누군가는 허무맹랑하다며 코웃음을 친다. 진지하게 말한다. 그 의심이야말로 실패의 첫 단추다. 지금 그만 보시면 가장 중요한 안전 기준을 놓치게 된다. 나는 화려한 묘기를 가르치지 않는다. 오래 버티는 방법을 가르친다. 오래 버티는 기술은 작은 것들을 정확하게 지키는 습관에서 나온다. 경계선 수건, 베개 높이, 발받침, 온열 7분, 호흡 60초. 모두 쉬운 말이고 집안에서 바로 실천 가능한 준비물이다. 돈이 많이 들지 않는다. 필요한 건 믿고 한번 해보는 용기다. 처음에는 몸이 어색해도 일주일만 지나면 호흡이 먼저 편안해진다. 호흡이 편안해지면 표정이 풀린다. 표정이 풀리면 손이 부드러워진다. 손이 부드러워지면 서로의 체온이 바뀐다. 체온이 바뀌면 마음이 달라진다. 이 연결이 바로 관계의 줄기다. 줄기가 살아있으면 꽃은 계절마다 다시 핀다. 밤마다 불꽃놀이를 하라는 말이 아니다. 등불을 오래 켜두자는 제안이다. 등불은 작은 것들을 정확하게 지킬 때 가장 오래 탄다. 성생활이 끝났다고 느끼는 시점은 대부분 감각이 사라졌을 때가 아니라 감정을 나눌 여지가 사라졌다고 믿는 순간이다. 서울 노원구에 사는 73세 차경자 할머니는 남편과 눈을 마주치는 일조차 두려워졌다고 털어놓았다. 남편은 몇 년 전부터 대화는커녕 스킨십도 피했고 몸이 멀어진 이후로 마음마저 갈라졌다고 느꼈다. 처음엔 서운함이었다. 그 다음엔 원망이었고 마지막엔 무감각이었다. 나는 그녀에게 관계 회복의 시작은 성생활의 재개가 아니라 감각을 안전하게 열 수 있는 환경 조성이라고 전했다. 진입 자체가 두렵다면 직접 접촉이 아닌 동시 동작부터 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를테면 서로 마주보며 손가락을 맞대고 동시에 앞뒤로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다.
이런 동작은 일종의 감각 거울 역할을 한다. 상대의 리듬을 느끼는 동안 자신도 긴장을 푸는 경험을 얻게 된다. 서울 마포구에 사는 75세 홍성표 부부는 이 동작을 3개월간 꾸준히 한 후 처음으로 포옹을 시도할 수 있었다. 단순한 손가락 움직임이 마음의 벽을 허문 것이다. 몸이 먼저 반응하면 마음이 뒤따를 거라고들 하지만 실은 그 반대다. 마음이 먼저 허락하지 않으면 몸은 절대 움직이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그들에게 비접촉 감각 훈련을 강조한다. 한 방에서 1m 간격을 두고 서로를 바라본 채 3분간 눈을 마주친다. 그 다음엔 눈을 감고 상대의 호흡 소리만 듣는다. 이 과정에서 가슴이 떨리고 눈물이 고인다는 분들이 많다. 그것은 성적인 반응이 아니라 감정의 회복이라는 이름의 진동이다. 이 상태까지 도달하면 비로소 손을 내밀 수 있다. 손이 닿기 전에 마음이 움직였기 때문이다. 이 과정을 우습게 여기는 분들이 있다. 뭘 그런 걸 다 하냐며 조소를 보내기도 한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린다. 이 감정 회복을 건너뛴 채 억지로 몸만 부딪히면 성생활은 고통으로 기억된다. 그리고 한 번의 고통은 다음 시도를 영영 막아버린다. 서로를 바라보는 3분, 손끝을 움직이는 5분, 같은 방향으로 호흡을 맞추는 7분. 이 짧은 훈련이 수년간 끊겼던 연결을 다시 이어준다. 이걸 길다고 불평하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말해두고 싶다. 서론이 길다고 말하는 순간 당신은 정작 중요한 결론은 단 한 줄도 듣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 단계를 거친 분들 중에 후회한 사람은 없었다. 오히려 왜 진작 안 했을까라는 말만 수십 번 들었다. 이것이 회복의 시작이다. 감각이 아니라 감정에서부터 다시 걷는 것이다. 이 나이에 그런 걸 왜 해요? 성생활은 젊은 사람들 이야기지 우리에겐 아무 소용 없어요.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나는 치밀하게 쌓아온 벽을 마주하는 기분이 든다. 서울 은평구에 사는 81세 이표철 할아버지는 처음 만났을 때 그런지 내겐 다 끝났다고 잘라 말했다. 얼굴은 굳어 있었고 눈빛엔 단념이 깊게 배어 있었다. 하지만 상담 중 손등에 닿는 따뜻한 체온 하나에도 눈시울이 붉어졌다.
나는 그 표정을 잊지 못한다. 사람은 누구나 접촉을 원한다. 그걸 부정하는 사람은 사실은 상처받기 싫어 거부를 먼저 택한 사람들이다. 이들은 실패보다 상처가 더 무섭다. 그래서 미리 포기하고 자신을 단단히 감춘다. 그런 분들에게 나는 이야기 대신 훈련부터 시작한다. 팔꿈치 부위에 온찜질을 10분간 대고 양손에 미지근한 물을 적신 후 손목을 문지르도록 한다. 이건 단순한 마사지가 아니다. 관절의 긴장을 풀고 피부의 기억을 깨우는 과정이다. 피부는 가장 먼저 반응하고 가장 늦게 잊는다. 따뜻한 자극이 반복되면 손바닥에서 다시 미세한 반응이 일어난다. 이때 손끝이 먼저 상대를 향한다. 나는 그 감각을 잊고 있던 초대라고 부른다. 잊고 있었던 것이지 사라진 것이 아니다. 이 반응을 느낀 순간부터 마음은 다시 문을 연다. 성생활은 반드시 격정적이거나 눈부셔야 하는 것이 아니다. 은은하게 오래 타는 등불처럼 작고 일정한 자극만으로도 충분하다. 몇 초의 접촉, 몇 분의 호흡, 몇 시간의 기다림. 이것이 60대 이후의 새로운 관계 방식이다. 마지막으로 강조한다. 이 나이에 무슨이라는 말이 입에 맴도는 분들께. 그 말이야말로 지금 이 순간 당신을 가장 깊은 외로움에 가두고 있는 진짜 족쇄다. 당신은 충분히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몸과 마음은 반응하고 있다는 뜻이다. 그리고 그 반응은 절대 헛된 게 아니다. 이제는 끓어오름이 아닌 지속되는 온기가 당신에게 필요하다. 그 온기를 지키는 방법, 이 글의 처음부터 끝까지 담았다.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신 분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단 하나다. 지금 손을 뻗으세요. 그 손이 닿는 순간 관계는 다시 시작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등불처럼 이어지는 다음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